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공이이 대한민국 반려동물 경제인 대회에 직접 참석해 주신 여러분, 그리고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시는 삼십만 반려동물 경제인 가족 여러분, 그리고 천오백만 반려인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아나운서 조우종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도 이 천오백만 반려인에 들어가고요. 저도 유기견을, 어, 여러 마리 키웠고, 그리고 펫과 사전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했기 때문에 여러분과 함께 가족처럼 오늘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더욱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공이이 대한민국 반려동물 경제인 대회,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움을 겪는 반려동물 산업의 활성화를 도모하고 반려동물 산업에 종사하는 소상공인 여러분의 소통과 단합을 위해서 만든 자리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자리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요. 이공이이 대한민국 반려동물 경제인 대회 이제 시작을 알리는 개회 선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회 선언은 행사 주최인 사단법인 한국반려동물경제인협회 백영호 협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제이 회 한국 반려동물 경제협회의 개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공이이 대한민국 반려동물 경제인 대회 개회를 협회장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자, 이제 본식에 앞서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화면 그리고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